야, 이 나무가 가려져서 그런데 경치가 정말 이쁜 곳인데. 우선 저쪽으로 좀 쭉 가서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저쪽도 보이게끔 가가지고 조금 높게 해서 찍을까?
쓰레기 안 보이게.
어,
여기 이제 아직 시민의식이 안 돼서 쓰레기 많다는 거 외에는 참 좋다.
그죠? 아, 저 골로 올라가서 저기 집이 있네. 집이 하얀 거 집.
집이 어딨어? 아, 저기 하얀 지부.
어, 저기 위에. 야, 그 어디 스위스 같다, 스위스.
잘하다. 우리 오지에, 어, 오지에 사- 우리 저 막 부락이 있듯이 거기도 사람이 있네.
근데 저, 저, 저쪽만 딱 봐서는 스위스 같아. 야, 멋지다. 예, 카시를 이제 한 십, 십 킬로미터 조금 남짓 남았나? 야, 이쪽에 카시 이, 이전부터 어, 경치가 진짜 진짜 좋습니다. 진짜 진짜.
너무 재밌어요. 행복해요. 여행은 꼭 오세요.
은조씨가 아주 이 자전거 여행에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기회가 되면 여행은, 기회가 되면 여행은 꼭 가세요. 무조건 가세요.
뭐라고 이름이?
칼로, 칼로.
탈로? 칼로? 한 나무에서 두 가지 <laughs> 꽃이 피는 줄 알고 한번 돌아봤는데, 아, 이게 열매가 아니다. 작은 잎이 일어나는 꽃 꼭 열매처럼 보여요.
근데 아카시아 꽃 같은데 아니네.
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? 까올리, 까올리, 응, 까올리, 까올리 그래야 알아. 뭐, 뭐 드시길래, 뭐 드시느라고. <laughs> 야, 탁, 탁자가 좋으네. 탁자가 좋아. 에. 처자들이 부끄러워하는데. <laughs> 처자들이 굉장히 부끄러워하네. 예, 여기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이 다 각각 다른 음악을 켜고 있어가지고 음악이 다 짬뽕이 돼서 무슨 음악인지 구분도 안 갑니다. 구분도 안 가. 은주씨 빨리 제가 갔다 와. 아, 이거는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아, 난리 났어.
나이대로 끼리끼리 모여있는 것 같아.
어,
나이대로. 음악도 끼리끼리, 음악대로.
어,
젊은 세대, 젊은 노래.
못나?
아, 뭐 잔치가 있나봐. 그릇 있는 거 보니까.
아,
그릇 있잖아요.
아, 그런 거구나.
뭐라는데?
술 한잔 하라.
ເລົ່າເລື່ອງບູເບລບູ
큰일 났다, 은주씨. 많이 마시면 안 돼.
ອົງປະກອບສຳຄັນເດກອນກາງເດຄອບຄົວ ອັນຫາກບູເບລບູກຳບຣາກະນີ້ນີ້ຮັກຣະແທງແຕ່ຣຽງຍໍເກີກໍຈະແຕ່ງອັນກອນກາງຫຼັງກະນີ້ຄອບຄົວກະນີ້ອ່າແນວເລີກແນວສຳອາງຈອງດາລະເຍືອມອ່ານາຮວນາດອນ
형님은, 형님은 저기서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습니다.
ເລີກສຳລັບກໍຈະແຕ່ງອັນຄອບຄົວຫຼັງກະນີ້ນີ້
우리 은주씨는 또, 또 저 술 한잔을 하려고 많이 먹으면 안 돼. 예, 예. 아, 안 돼. 너, 너, 안 돼. 안 먹어요.
ອ່າ ລາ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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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ເກົາຫຼີວະ ເກົາຫຼີວະ ລາວ ເກົາຫຼີ ລາວ ບາ ບາ ຄົນງາມ
예? 어, <laughs> 사바이디.
ເຈົ້າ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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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ວຽງຈັນ
예. 예, 바, 비엔티엔.
ອ່ າ ຫຼວງພະບາງ go to ວຽງຈັນ
예, 예, 예. <laughs> 아이고.
ຮະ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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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은주씨, 은주씨, 오늘 과음하는 거 아니야?
아, 예. 안주가 없어요. <laughs> 어, 이게 좋아요. 이게 맨날 먹던 술인데, 나 이 술에 반했나 봐, 아무래도. <laughs> 네, 드세요.
은주씨, 많이 마시면 안 돼.
아니, 아니, no, no, no. 이제 가야 돼, 가야 돼.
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큰일 났네, 이거. <laughs> 안주가 없어서 이게 생술을 먹어야 되는데.
야, 이거 뭐, 유혹을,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은주씨가 오늘 또 과음을 하게 생겼습니다. 술, 술 안 해? 응. 엄마, 빠이빠이. <laughs> 아이고. 아싸! <laughs>
예.
예.
아, ນັກຮຽນ ນັກຮຽນນີ້ ນັກຮຽນ ຈົບພາສາອັງກິດນີ້ ເຢ
예. 예. 여기? 아무나.
ເອີ ເອີ ພາສາກາງໂລກນີ້ ພາສາອັງກິດໂລກ
다? 예. 예, 지금 막 카시에 도착했습니다. 카시에 도착했는데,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<laughs> 에이티엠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저 우리 멤버들의 에이티엠을 처음 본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. 자, 에이티엠을 처음 맞은 소감.
위기 탈출, 위기 탈출.
위기 탈출.
<laughs>
아우, 그것도 맞아. 자, 형님. 여기 에이티엠을 처음 본 소감 한마디.
아, 기분 좋습니다.
왠지 불안감이 해소되는 느낌.
<laughs>
예, 불안감 해소.
사실 그동안 돈 없이, <laughs> 돈 없이 계속 오다가 저기 산꼭대기.
불안불안했어.
지금 마을 입구에 들어선 것 같은데?
<coughs> 예, 그런 것 같아요.
오지가 많다 보니까 왠지 불안했었어요, 사실은.
불안하죠.
뭐, 마음은 뭐, 까짓 거 뭐, 뭐, 민박하지, 뭐, 아니, 저기, 그, 손도 치시고 했는데, 왠지 모르게 한 구석에는 약간 불안한 게 있었어요.
그랬어요.
아, 오늘 맛있는 거 먹읍시다.
아까 레스토랑.
<laughs> 난, 난 형님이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거 먹자 그러는데 사실 좀, 그것도 사실 좀 불안해.
별로 기대는 안 해. 별로, 난 솔직히 별로 기대는 안 해요.
<laughs> 어.
별로 하도 원체 낙후되다 보니까 기대는 안 해. 근데 레스토랑이란 말 한마디로 약간은
위안을. 알겠습니다. 그래서 돈 찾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많이 찾으십시오.
예. 예, 카시의 뭐 작은 시장입니다. 저 안쪽으로는 약간 있는데, 여기 유채꽃 비슷한 거, 유채꽃 비슷한 거를 지금 팔고 있고요. 여기 오다 보니 여기 옥수수 있네, 여기.
옥수수가 없어서 아쉬워요. 옥수수가 없어서 아쉬워요.
여기 있네, 옥수수. 뭐, 뭐 적는 거야, 근데?
뭐, 뭐야 이게?
어이, 그냥 쓰 레 네 번이.
레 네.
정와.
어, 옥수수 있다. 저거, 저, 저, 어디, 어디.
조금 전에 그 있다고 그걸 얘기해도
어디 있어? 어디 숨었어?
뭐 쓰, 너,
뭐, 하시네?
그, 그거 어디서 그거? 그거.
그거 어디서 팔아요?
어.
가족 쓸쓸히.
저기서?
못 봤는데.
ไปคือเดินเขาเป้มาขายน่ะ <laughs> เขาเป้มาขาย
아, 지고 다닌대요.
아, 이- 이게 메고 다녀요?
음.
아,
네, 가운
가자, 할 수 없다. 가면서.
ได้มี
가운
이 뭘 하는지 궁금하네, 참.
아, 옥수수 먹고 싶다.
먹고 싶어도 없는 걸 뭐 어떡해요.
어, 우리나라 상추.
예, 아까 어, 저 많이 심어놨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면은, 그럼 밥을 사가지고 상추를 조금 사가지고.
근데 조금 사는 것 같진 않아.
아니, 저, 저, 저.